여기가 시원이네 꽃집이에요.
드디어 유리네 꽃집을 오픈합니다.
이거 받고 활짝 웃는 얼굴 보고 싶어서
정말 많이 준비했어요. <laughs> 메이크업 안녕.
시원이네 꽃집으로 전화하세요. 010-4040-0202. 마몽마몽 몽드 몽드. <laughs>
유리네 꽃집으로 얼른 전화주세요. 이 번호예요.
010-4748-0204.
꽃미남이 배달 갑니다. 제가 갈 수도 있겠죠?
잠깐만요. 특별한 선물도 있어요.
피부가 꽃처럼 활짝 피어날 수 있도록
마몽드 퍼스트 에너지 세럼도 함께 드려요.
시원이 꽃이 더 받고 싶으시죠?
유리꽃이 더 예뻐요. 짠!
전화 주실 거죠? 저 기다립니다.
저한테 전화 주셔야죠. 저도 기다립니다.